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이찬원 씨 라이브 방송이 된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기다렸습니다. 근데 1시간 늦게 시작됐습니다. 늦은 이유는 톡파원 25시 녹화가 늦게 끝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사실 녹화 방송은 약속을 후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 방송을 여러 사람이 하는 거고 그 제작 환경이 어떠냐에 따라서 방송이 굉장히 늘어질 수도 있고 빨리 끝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생방송은 시간을 칼같이 지키지만요. 어쨌든 이찬원 씨의 이번 라방은 역시 데뷔 4주년을 맞은 그러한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준비된 방송입니다. 이날 방송 라방에 참여한 시청자는 한 14,000명 정도가 시청을 하고 있었습니다. 최고 시청자가 많이 모였을 때였습니다. 이 방송을 보면서 또한 느낀 거, 찬원 씨는 참 솔직하구나. 참 그래서 아름다운 청년이구나. 이찬원 씨는 본인이 이 말을 해서 손해일지 이익일지를 계산하지 않고 본인 생각에 떠오르는 가슴에 담고 있는 생각을 늘 그때그때 그때그때 솔직하게 뱉어내는구나. 또 앞으로 본인의 스케줄의 계획에 대해서도 스포일이 될 만한 그런 얘기들을 가감없이 쏟아내고 있구나. 이찬원 씨가 특히 아름다운 이유는 솔직하기 때문이죠. 담백하기 때문이죠. 오버하지 않기 때문이죠. 이찬원 씨의 장점이죠. 이찬원 씨는 이번 라방에서 몇 가지 본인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내용들을 얘기했습니다. 우선 이찬원 씨 첫 번째는 4월 달에 미니 앨범을 발매한다 그럽니다. 이 미니 앨범을 이번에는 본인 4곡을 만드는데 본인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참여를 해서, 물론 완벽하게 본인이 한 것은 아니지만 요즘은 본인 홀로 작업하는 일은 없습니다. 다 거기에 제작진들과 전문가들, 음향 믹싱하는 사람들, 또 하여튼 뭐 여러 사람들, 작곡가, 작곡, 작사가, 편집하는 사람들이 다 협업을 하기 때문에 이건 내가 온전히 곡을 만든 것이야 라고 얘기할 수 없을 만큼 요새는 협업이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찬원 씨도 이번에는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참여는 했지만 내가 다 한 것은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곡은 완성이 됐고 지금 한 곡은 후반 작업을 하고 있다 그럽니다. MR도 다 완성이 됐고 그래서 2주 안에 네 곡 전부가 완성될 것이라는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지금 이렇게 곡을 만드는 이유는 6월 달에 콘서트가 예정돼 있습니다. 이번에 콘서트에는 정말 본인이 인상적으로 특별한 기획을 가지고 있다고, 특별한 콘서트를 하겠다고 또 스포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신곡을 내면은 다음엔 콘서트, 이것이 이제 일반적인 어떻게 보면 기획, 일반적인 루틴 같이 그렇게 된 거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찬원 씨는 지금 시청률이 많이 나오지는 않지만 한 끗 차이라는 이 프로그램에 굉장히 애정이 많은 것 같습니다. 본인이 워낙 흥미가 있고 관심이 있는 방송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제작진이 목표로 했던 그 시청률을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정규 방송으로 진행될 것을 지금 6회 방송을 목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만 정규 방송으로 편성될 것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찬원 씨와 홍진경 씨의 투닥거리는 케미가 재미있습니다. 평상시 워낙 친해서 홍진경 씨도 머리가 좋고 솔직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그 정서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한 끗 차이에 대한 애정을 좀 드러냈고요. 편스토랑에 요즘 출연이 뜸했습니다. 그래서 알고 보니까 스케줄이 맞지 않아서 방송을 요즘 뜸했는데 4월경에 촬영을 할 예정으로 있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또 편스토랑에 대한 자부심을 끌어냈습니다. 우리 트롯맨들이 이 편스토랑에 자주 등장을 하게 된 것은 내가 문을 열어놨기 때문이다. 장민호 씨도 그렇고 김호중 씨도 그렇고 언젠가 양지은 씨도 나온 것을 보니 내가 문을 열어놓은 것 같다고 또 자기 자랑도 그냥 어색함 없이 하는 거예요. 괜히 뭐 과하게 겸손한 척 하지도 않고요. 이찬원 씨의 매력이죠. 그리고 1박 2일에 대한 얘기를 또 했습니다.
1박 2일 지금 6인이 하고 있는데 7인 체제도 괜찮은 것 같다. 즉 1박 2일에 합류하고 싶다는 거죠. 이찬원 씨 이러한 야생 버라이어티에서 이찬원 씨 실력을 발휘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워낙 많은 재치도 있고 몸으로 부딪히는 일에도 재능이 있기 때문에 아마 1박 2일에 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즉 이 얘기는 아마 좀 깜짝 놀랄, 앞으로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 한다는 또 그 힌트를 냈습니다. 그것이 바로 1박 2일 아닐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들고, 또한 광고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다. 지금 여러분들 쭉 보셨죠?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이찬원 씨를 기다리고 있는지. 앨범 나오지요. 한 끗 차이 관심 있는 예능이 또 정규 편성 될 거라고 그러고 있죠. 편스토랑 또 촬영을 앞두고 있다 그러죠. 콘서트 해야죠. 1박 2일 고정 멤버로 될 확률도 있다. 광고한다. 얼마나 많은 일들이 지금 이찬원 씨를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건강관리 문제도 또 팬들이 물었습니다. 건강검진하고 열심히 건강 지켜야 된다. 여기에 또 임영웅 씨가 언제 건강검진 얘기를 한 이후 또 건강검진이 우리 일상생활에 파고들지 않았냐. 임영웅 형 얘기를 또 했습니다. 그리고 본인 성격 문제에 대해서 질문이 있었습니다. 요새 T형이냐 F형이냐 물어보는데 본인은 T형에서 INJF로 INTJ로 바뀐 것 같다는 겁니다. 이거는 8가지 유형이기 때문에 뭐 구체적으로 어디에 해당하는 유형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본인이 낯을 가리지 않는데 낯 가리는 사람이 됐다. 언젠가 밥을 먹자 그래서 나갔더니 둘이 먹는 줄 알았더니 10명 가까이 나와서 말도 하지 않고 집으로 갔다는 그런 불편한 심기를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이것만 봐도 내가 좀 성향이 가수 활동을 시작하고 나서 좀 바뀐 것 같다고 얘기를 했고요. 라식 수술 얘기도 또 팬이 물어봤습니다. 라식을 하기 위해선 렌즈를 한 일주일 동안 끼고 있지 않아야 되는데 스케줄이 계속 있고 본인은 안경에 대한 아주 흑역사가 있기 때문에 안경을 쓰는 건 절대 하고 싶지 않다. 즉 앞뒤로 10일 동안 수술 이후 스케줄을 비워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불가하다. 그리고 본인의 외모는 30점 정도라고 생각됩니다. 뭐 그렇게 깎아놓은 미남 같지는 않지만 이찬원 씨 인상은 호남형이죠. 미남은 장민호 씨 얘기죠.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새 앨범에 대해서 조금만 스포를 해달라 그러니까 꽃과 이 세상 가는 길, 사는 방법 이런 거를 얘기를 했고요. 또 특히 재밌었던 질문, 한 끗 차이에서 이찬원 씨가 성욕이 폭발했다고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성욕이 80점이라고 그랬죠. 이찬원 씨 여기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대답합니다. 젊은 나이에 당연한 거 아니냐? 그게 뭐 이상한 거냐? 당연하다는 듯이. 그게 부끄러운 일도 아니고 수치스러운 일도 아니고 숨겨야 될 얘기도 아니다. 저는 이런 이찬원 씨의 당당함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굉장히 솔직한 청년입니다. 최근에 내돈내산, 내가 돈 주고 산 거 뭐냐고 물어봤을 때 반짓고리를 샀대요. 까무러칠 노릇이죠. 어떻게 양말이나 이런 데 구멍이 나면 꼬매야 될 것 같아서 우리나라의 전통을 참 고스란히 지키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 이찬원. 어찌 이런 이찬원을 우리 어머니 할머니들이 예뻐하지 않겠습니까? 정말 정말 예쁜 청년이에요. 기가 막힌 청년이에요. 최근에 영화는 도그데이즈 시사회에 갔다는 그런 얘기를 했고요. 로또, 본인은 사행성이 싫기 때문에 로또 그런 거에는 관심이 없다. 관심이 없다. 그리고 평상시 주로 챙겨보는 영상은 요리 관련 영상이다. 요리 관련 영상이다. 그리고 또 축하 케이크를 갖다 4주년 축하 케이크를 갖다 내미니까 너무 예뻐서 먹을 수가 없다고 그러더니 잘라서 한쪽 먹어보더니 그거 축하 케이크를 준비해 준 사람한테 고마워서 무조건 맛이 없어도 맛 있어요 할 텐데 맛이 없는 게 아니라 너무 달아서 혈관이 막히는 것 같이 달다. 그리고 물을 한 병 달라 그러더니 얼른 물을 벌컥벌컥 마시면서 내가 물병까지 흔드는 버릇이 있다. 평상시에 소주병을 흔드는 버릇이 물병까지 흔든다. 이런 얘기를 너무 솔직하게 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1시간 동안 내놓은 이찬원 씨의 얘기 너무너무 솔직합니다. 집에서 참소주 많이 먹냐 그러니까 너무 소주를 많이 보내줘서 다 나눠주기도 하고 매니저들이 많이 가져가고 3일에 4일에서 한 번씩은 먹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최근 가본 여행지는 경기도 가평 촬영 때문에 갔겠죠. 놀러 갈 시간은 아마도 없었겠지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왜 여러 가지 사진들을 올리지 않냐. 솔직히 말해서 난 잘 할 줄을 몰라서 안 한다. 잘 할 줄 몰라서 못한다. 해외 진출 계획도 불러주면 언제든지 가죠. 지난번에 불후의 명곡 녹화하면서 가보니까 교민들이 정말 한국 트롯을 좋아하더라. 불러주면 간다. 이것도 얼마나 솔직한 얘기입니까? 그리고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뭐하냐? 시청률 분석한다. 나는 방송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시청률 분석 많이 한다. 그리고 편스토랑에서 하고 싶은 일, 밥차 배급하는 그러한 임영웅 씨의 기사를 보고 임영웅 씨는 정말 좋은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다. 정말 임영웅 씨는 칭찬받아서 마땅한 사람이다. 이렇게 또 임영웅 씨에 대한 애정도 잃지 않았습니다. 건강검진과 임영웅 씨가 하는 일 모두는 칭찬받아서 마땅하다.